우리는 지난 상처를 통해 침투하는 악한 영 편에서 어떻게 악한 영이 상처를 통해 침투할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품지 말라고요. 왜냐하면 이럴 때 마귀가 틈탈 수 있다고요. 저는 지난 편에서 어떻게 악한 영이 분노와 미움을 품은 상처를 통해 사람 안에 침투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만약 악한 영이 이런 분노와 미움을 틈타 침투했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악한 영을 파쇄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이런 악한 영을 어떻게 파쇄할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의외로 귀신의 존재에 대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어떤 집사님에게 이렇게 물은 적이 있습니다. 왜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느냐고요. 그랬더니 그분은 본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그리스도인들보다 귀신의 존재를 더 확실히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무당이나 점쟁이라는 것입니다. 날라리 무당이나 점쟁이가 아니라 신내림을 받은 무당이나 점쟁이는 실제 귀신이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안다는 것입니다. 왜요? 무당이나 점쟁이는 귀신과 함께 연합하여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느냐? 그것은 귀신이나 악한 영이 공격할 때 자신의 존재를 감추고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도둑처럼 숨어서 공격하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귀신의 존재를 잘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악한 영들이 이런 식으로 공격하느냐? 그것은 악한 영들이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자신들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영적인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드러내놓고 공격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대적할 때 자신들이 작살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한 영들은 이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영들이 자신들의 보기에 만만한 사람들에게 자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무당이나 점쟁이와 같은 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며 같이 협력하며 대신 만만한 사람들에게는 자신을 드러내며 두려움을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가위눌림이나 다른 방식의 위협을 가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숨어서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악한 영들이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는 통로가 바로 죄와 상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하와에게 죄를 짓게 만든 것입니다. 또한 분노와 미움을 지속적으로 품은 상처를 통해서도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분노와 미움이 해결되지 않은 상처가 있을 때 악한 영이 이것을 통해 틈을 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래전에 충청도에서 오신 한 여집사님과 내적 치유 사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치유 사역 과정 중에 악한 영이 드러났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들어왔느냐고요. 이 집사님이 누군가를 지독히 미워하고 있을 때 그 틈으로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들어와 어디에 집을 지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악한 영은 자신이 심장에 집을 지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중에 하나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성령님은 우리 영 안에 거하십니다. 반면 악한 영은 어디에 거하느냐? 우리의 육체 중에 죄나 분노나 미움과 같은 곳에 연관된 곳에 들어가 숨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집사님은 용서의 과정을 거치며 그 상처 안에 숨어있던 악한 영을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치유사역이 끝난 후에 그 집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작년에 길을 가다가 길에 쓰러져 응급차로 병원에 실려갔다고요. 그리고 병원에서 심장에 대한 정밀 검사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을 하더랍니다. 하지만 오늘 치유사역을 받으면서 왜 자신이 그렇게 쓰러지게 되었는지를 알게 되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모든 병이 다 악한 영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질병 중에는 악한 영으로 인해 일어난 질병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영은 이런 식으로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영이 스스로 생각할 때 만만한 사람은 직접적으로 공격할 수 있지만 믿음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영적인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기에 숨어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나 상처를 통해 통로를 만들어서 그 통로를 통해 그 사람 안으로 침투해 들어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로 인해 상처를 받아 분노와 미움이 생길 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것을 빨리 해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마음에 품을 때 악한 영이 그 틈을 타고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악한 영이 숨어서 생각을 자극하고 감정을 자극하고 행동을 자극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자 가룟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행동을 자극함으로 예수님을 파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많은 분이 귀신하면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귀신을 생각합니다. 물론 악한 영은 자신들이 볼 때 만만한 존재에게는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들이 두려워하는 영적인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몰래 숨어 공격하며 도둑처럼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죄를 통해 상처를 통해 들어와 숨어서 자극을 한다는 것입니다. 생각이나 감정이나 행동을 자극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죄가 더 커지고 분노와 미움이 더 커질 때 악한 영은 이러한 죄된 것들을 먹으면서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죄와 문제를 일으키게 함으로 이 통로를 통해 다른 악한 영들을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세력을 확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에 나오는 거라사의 광인이 이런 과정을 거쳐 군대 귀신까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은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 죄의 문제나 상처의 문제를 방치할 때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분노와 미움의 상처로 인해 악한 영이 들어왔다면 이럴 때 우리는 이런 암적인 존재를 어떻게 파쇄할 수 있을까요? 물론 어떤 경우는 분노와 미움을 품은 상처가 있더라도 악한 영이 침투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권사님이 치유사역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분의 상처 때문에 악한 영이 숨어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역을 했지만 악한 영이 없었습니다. 왜 그런지 보니 권사님은 오랫동안 남편에 대한 미움과 분노가 있었지만 계속 예배와 기도 중심의 삶을 살았기에 악한 영이 침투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도 있지만 지속적인 분노와 미움의 통로를 통해 악한 영이 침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만약 우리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분을 내어도 하루를 넘기지 말라고요. 왜냐하면 이런 것을 방치할 때 마귀가 틈탈 수 있다고요. 만약 이 말씀대로 해결되지 않은 분노와 미움으로 인해 악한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면 우리가 악한 영을 쫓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내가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미움과 분노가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악한 영은 누가 피해자냐 누가 가해자냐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파리가 음식과 쓰레기를 구분하지 않고 들러붙던 말입니다. 악한 영은 절대 우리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노가 일어나고 미움이 생겼을 때 해가 지도록 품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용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최악의 고통 중에서도 자기를 이렇게 만든 사람을 향해 용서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그 순간 분노와 미움이 아니라 용서를 선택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럴 때 미움과 분노가 우리 안에 쌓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감당할 수 없어서 마음에 분노와 미움이 쌓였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며 용서하며 또 용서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에 대해 분노하는 마음이 사라질 때까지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럴 때 상처 속에 숨어있는 악한 영이 어떻게 되느냐? 온전히 용서를 할 때 그 악한 영이 숨어있던 집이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악한 영이 더 숨을 수 없는 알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악한 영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 권세로 악한 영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상처를 치유하고 대적할 때 우리 안에 악한 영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또 이때 어떻게 악한 영을 쉽게 제압하며 쫓아낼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축출 가이드에 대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